네, 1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12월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카드는 12월 운의 흐름, 전체적인 방향, 전체적인 운의 흐름인데요. 펜타클 3 카드가 나왔네요. 자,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워드가 횡재, 인보, 모임, 협동, 뭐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12월에는 여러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협동하는 일, 그런 프로젝트가 있다면 매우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운을 가지고 계시고요. 주변 사람들하고 같이 소통하고 이렇게 교류하면서 그로 인해서 내가 감정 상태가 매우 좋아질 수 있고, 또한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사나 주변 동료로부터 내가 일적으로 인정을 받고 본인의 평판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운의 흐름이다 보시면 되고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집돌이, 집순이 분들이 주로 좀 많이 뽑으시기도 하는데, 올해 지금 12월에는 집에 이렇게 뭔가 내가 갇혀 있으면 안 된다. 밖으로 나가서 외부에 좋은 운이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 재능이 발휘되어 무엇이든 해도 좋은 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카드는 이제 12월의 조언의 카드인데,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펜타클 5의 카드가 나왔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조금 너무 앞만 보고 있다. 좀 주변을 둘러보는 그런 주의력이 필요하다 라고 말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내가 뭔가 지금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걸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이나 내가 충분히 느낄 수 있는 행복이 내 바로 옆에 있는데 그것을 못 보고 그냥 앞만 보는 거예요. 직진만. 직진하면서 조금 먼 곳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주변을 돌아보면 좋겠다. 주변에 해결책이 있다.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고요. 카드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소 본인들이 지금 몸과 마음이 조금 지쳐있는 상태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12월 연말에는 내가 이제 조금 편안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내가 속마음을 내비칠 수 있는 그런 좋은 사람들과 가벼운 어떤 술자리라든지 좀 그런 좋은 시간들을 가지시면서 좀 지쳐있던 내 몸과 마음에 그런 것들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시면 좋겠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이 아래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의 무의식 어떤 속마음의 카드인데, 이렇게 보셨을 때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내가 속마음을 좀 잘 드러내지 않아요. 내 진짜 어떤 내 속마음 있죠. 정말 잠재되어 있는 깊이 있는 그 속마음을 잘 내비치지 않고 표정 변화도, 그러니까 잘 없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저 사람은 조금 무슨 생각, 어떤 마음인지 잘 모르겠어요. 약간 그러니까 내가 속마음을 표정에 잘 드러내지 않는 분들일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분들도 어딘가에는 내가 조금 기대고 싶다, 의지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좀 내비쳐지고요. 그래서 여기 세 번째 카드도 보시면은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혼자 있기보다는 누군가랑 함께 하면서 여러 명이서 이제 트로피에 손을 맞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12월에는 혼자 이런 시간들보다는 조금 내가 이렇게 편안하게 연락을 해서 뭐 같이 식사나 또 술자리나 이런 거를 조금 가지시면서 진짜 내 속마음을 좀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면 더욱 따뜻한 연말 보내실 것 같습니다. 네, 잘 참고하시고요. 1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럼 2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12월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카드는 12월 운의 흐름의 카드인데 심판 카드가 나왔네요. 자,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부활을 상징하는 카드인데 키워드가 부활, 새로운 시작, 회복, 좋은 소식, 재회운도 포함되어 있는 그런 운의 흐름입니다. 지금의 이제 어떤 상황이 어떤 식으로든 이제 결론이 나게 되어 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뜻하지 않은 곳에서 금전운이 생길 수 있는 운입니다. 너무 좋죠? 그리고 이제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혀있던 일들이 하나하나 풀려나갈 수 있는 그런 운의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두 번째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12월에 좀 주의해야 되는 주의의 카드인데 이 컵 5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키워드가 이제 미련, 후회, 집착 요런 거를 좀 상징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내가 이제 조금 뭐 좀 아쉬웠던 부분들, 후회했던 부분들, 조금 미련이 남는 그런 부분들, 그런 것들에 연연하기보다는 내가 이제 지금 남아있는 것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보고 앞으로 나아가라 라는 조언의 메시지 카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놓을 건 내가 놓고 마음을 조금 비우고, 그리고 이제 한 번에 너무 많은 것들을 내가 조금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식으로 좀 다시 한번 좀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욕심이 이제 내가 너무 많아가지고 내 능력 밖에 조금 무리하면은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이 카드가 이제 말해주기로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내가 이제 연말 정리 잘 하시면서 좀 감당 가능한 선에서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선에서 그거에 먼저 집중을 하시면 하나하나 내가 좀 막혀있던 것들이 풀려나갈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아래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의 속마음, 어떤 무의식의 카드를 제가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 카드도 그렇고 여기도 보시면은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조금 타인이 나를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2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히나 조금 주변에서 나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식으로 나라는 사람이 어떻게 비춰지는지, 요런 식으로 좀 내 기준이 아니라 뭔가를 결정할 때나 이렇게 내가 선택을 해야 될 때도 내가 스스로 기준이 아니라 좀 다른 사람들이 정해놓은 그 기준에 나를 억지로 좀 끼워 맞추는 그런 성향도 좀 보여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늘 내가 조금 무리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하는 거는 나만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마라톤을 나가기로 했는데 뭐 10km 마라톤인데 누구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누구는 뭐 3km 뛰었을 때 뭐 초코바를 하나 먹어야 된다든지 요런 식으로 좀 속도 조절이라든지 요런 페이스 조절은 그거는 옆에 사람이 잘 뛴다고 해서 같이 따라가다가 금방 지쳐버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10km 마라톤에서 내가 제한된 시간 안에 들어오는 게 중요한 거지, 옆에 사람보다 내가 좀 더 빠르게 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예시를 좀 들어드렸고, 여기도 보시면 이제 밤바다의 등대 카드와 여기도 이제 조금 혼자 좀 쉬는 느낌, 그런 거를 연상케 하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2월에는 좀 약속들이 많잖아요. 약속들도 많으신데 혼자 어디 자연 캠핑이라든지 뭐 이렇게 혼자 조금 여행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혼자만의 내가 조금 리프레시 하면서 생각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져주시면 더욱 뭔가 내가 약간 공허했던 그런 시간들을 결국은 내 안에 답이 있는 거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게 내 안에 있어요. 그 내 속마음을 내가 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2번을 뽑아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내 마음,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한번 들여다보는 시간도 가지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네, 따뜻한 연말 잘 보내시고요. 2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그럼 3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12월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카드는 12월 운의 흐름의 카드인데, 와우, 여러분 펜타클 에이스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스 카드는 타로 카드 78장 중에 각 원소별로 유일하게 4장이 있는 카드인데, 이 특히 펜타클이라는 것은 이제 땅의 흙의 에너지로서 풍요, 안정 요런 걸 또 상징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펜타클 에이스 카드의 키워드는 이제 횡재, 경사, 기회, 변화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데, 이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숫자의 시작이자 출발점입니다. 구름에서 이 나온 손은 이제 우리에게 아주 이제 손을 이렇게 탁 움켜쥐고 있죠. 아주 우리에게 큰 선물을 지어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이 카드가 나오셨을 때는 어떤 새로운 시작하기에 정말 좋은 기운의 카드고요. 이동수, 이동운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고 뭔가 내가 이제 좋은 곳으로 이동할 수 있는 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서 이동, 이직 가능하시고 또 진급, 승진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또 금전운에서도 목돈이 내 손에 딱 들어오는 그런 좋은 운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12월에 주의해야 되는 카드인데 이 카드에서도 여러분 좋은 카드가 나왔네요. 왕컵 카드라고 해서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신감이 내가 충만해지는 그런 시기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집중력을 발휘한다면 정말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다. 그런 조언을 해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번 달 12월 달 안에 뭐든 하세요. 내가 조금 뭐 하고자 했던 것들, 목표하고자 했던 것들 늦지 않았고 12월에는 내가 뭘 해도 되는 그런 좋은 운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펜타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전적인 거, 일적인 거를 또 의미를 하고 이 킹 컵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컵 자체는 감정, 감성, 대인관계, 인간관계에서도 굉장히 내가 감정적으로 마음적으로도 굉장히 편안해지는 그런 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외부적으로나 내부적으로나 굉장히 좋은 기운의 에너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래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무의식의 카드거든요. 여러분들의 무의식의 속마음은 어떤가 이렇게 뽑아봤는데 이 속마음의 카드에서도 여러분들이 지금 하트가 나와 있죠. 그래서 마음적으로도 내가 굉장히 좀 여유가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내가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방향들이 있는데 그것들에서 내가 이제 서서히 좀 이전에는 내가 어떤 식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방향에 여러 가지가 좀 있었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어느 방향을 보고 확실히 나아가야 되는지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내가 이제 준비하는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내가 뭔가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뭐라고 하지 않는데 내가 그냥 내 마음적으로 뭔가 자신감도 생기고 이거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열정, 좀 그런 좋은 에너지가 좀 들어오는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내가 해보고 싶어요. 뭔가 새롭게 시도해보고 싶고 기존에 하지 않았던 걸 내가 새롭게 시도해보고 싶은 그런 에너지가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거를 그대로 그냥 마음과 생각이 드는 걸 행동하시면 돼요. 행동하는 데까지도 좋은 에너지, 좋은 운의 방향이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여러분들이 흡수하시고 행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따뜻한 연말 잘 보내시고요. 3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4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12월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카드는 12월 운의 흐름의 카드인데 완드 4 카드가 나왔네요, 여러분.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보기만 해도 참 기분 좋아지고 야외 결혼식을 연상케 하는 카드 같은데 이 카드의 키워드는 이제 축제, 행복, 풍요, 화목, 성취를 상징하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신적으로나 심리적 또 정서적인 풍요로움을 의미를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행복의 카드예요. 애정운, 가족, 직장 뭐 이런 곳에서 대인관계에서 굉장히 내가 즐거운 일이 가득할 것이다 라는 운의 흐름이고요. 자, 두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는 이제 좀 주의해야 되는 조언의 카드인데 소드 8 카드가 나왔네요. 여러분 앞에 정말 그냥 행복이 그대로 놓여져 있는데 내가 그거를 잡질 않는 모습이에요. 눈과 귀와 뭐 다 닫고 그냥 이렇게 있는 모습이거든요. 왜 그런가 봤더니 조금 두려움, 고민, 억압, 고립, 좀 무기력 요런 걸 상징하는 모습이 좀 보여져요. 그래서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본인만의 자신의 생각에 속박되어 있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좀 자신의 시야를 조금 벗어나서 다른 각도에서 좀 내 인생을 한번 돌아본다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조언의 메시지 카드거든요. 여러분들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좀 막연한 그런 두려움이라든지 기본적으로 걱정, 고민이 좀 많으신 스타일이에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미래는 일어나지 않아요. 오히려 나한테는 내 바로 앞에 놓여 있는 미래는 굉장히 행복한, 행복 가득한 그런 운이다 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이걸 내가 스스로 조금 자유로워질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건 스스로 풀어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은 유연한 태도로 한번 나한테 놓여지는 그런 좀 행복 가득한 그런 것들을 좀 누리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밑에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의 속마음, 무의식의 카드인데, 여기도 보시면 조금 뭔가 터널 안에 혼자 있는 모습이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열쇠가 여러 개 있고 자물쇠가 있고 이제 비행기 카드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뭔가 내가 풀리지 않는 그런 마음에 좀 답답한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내가 지금 고민하는 것이 당장에 어떻게 뭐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왜냐면 또 뭐 당장 해결되지 않는 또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문제일 수도 있지만 아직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대처할 수도 없는 거예요. 뭔가 문제가 있어야 해결을 하는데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하니까 형체가 없는 거죠. 내가 어떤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런데 속은 또 답답하고 걱정되고 두렵고 자꾸 이런 실체가 없는 막연한 두려움 같은 게 오히려 더 크게 좀 올 수가 있거든요. 크게 더 와닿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12월에는 좀 걱정, 고민, 근심 이런 거를 훌훌 털어버리시고 조금 가볍게 여행을 한번 떠나보시면 어떨까. 또 그렇게 여행을 갔다 오시면 굉장히 또 리프레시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행까지 가서 막 그렇게 심각한 고민 걱정하지 않잖아요. 그냥 여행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자고 또 즐기고 구경하고 눈과 입과 귀가 즐겁게 좀 여행을 한번 다녀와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또 이렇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4번을 뽑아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사람들하고의 그런 애정운, 인간관계의 운에서도 굉장히 좋고 내가 정말 행복하고 따뜻한 연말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운의 흐름이니까 여러분들 꼭 잘 쟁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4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